자, 열심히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샬롬. 화이팅! 화이팅! 할렐루야! 승리! 화이팅! 승리!
화이팅!
다시 한번 다시 찍습니다. 하나, 둘, 셋. 할렐루야!
화이팅!
네. 네. 승리했습니다.
힘내세요. 힘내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곳은 여의도 국회의사당 앞입니다. 이곳에서 김진태 전 의원이 에, 국민의힘에서 경선 없이 바로 컷오프 당한 거에 대해서 어, 이해할 수 없는 처사에 대해서 항의하면서 단식 농성을 하고 있습니다. 왜 강원도 어, 지사 후보 중에서 현재 지지율이 제일 에, 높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언론도 그렇게 보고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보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왜 정당에서 경선은 가장 아름다운 것입니다. 그리고 승자 간에 아니, 모든 후보가 뒷말 없이 승복할 수 있는 것이 경선입니다. 당 행사 중에서, 정치 행사 중에서 경선만큼 아름다운 것은 없습니다. 그런데 경선도 없이 이렇게 김진태 의원을 컷오프 한다는 것은 어, 많은 사람들, 당원은 물론이고 일반 사람들도 이해할 수 없는 처사다. 아, 이렇게 에, 여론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김진태 전 의원께서 이곳에서 어, 국회가 바라보이는 저 앞에서 이제 정문 앞에서 이게 단식 농성을 하고 있습니다. 경선 촉구 단식 농성. 일부에서는 재심을 받아들인다는 이런 말도 있었습니다만 아직까지 결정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지금 그래서 지금도 오늘 경선 촉구 단식 농성을 벌이는 현장에 김진태 의원이 이제 많은 지지자들로부터 그리고 당원들로부터 어, 격려를 받아가면서 이곳을 방문하고 있습니다. 반드시 강원도지사는 어, 경선을 통해서 후보자가 결정돼야 합니다. 경선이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이렇게 중진 의원이 김진태 의원 하면은 국민의힘에서는 분명히 음, 그 지명도라든가 그 위상이 중진, 중진 인사로 이렇게 평가를 받고 있는데
저 내일 한 시에 국민의힘 당사에서 전국에서 총집결합니다.
경선 없이 이렇게 어, 컷오프한다는 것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저 김진태 의원님 구출하기 위해서 시간 되시면 기도해 주시고 참석하실 수 있는 분들은 꼭 참석해 주세요.
지지하고 안 하고 그게 문제가 아니라 뒷말 없이 승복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경선이라고 하는 이런 과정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춘천 만남의 숲에서 열 시에 버스를 출발합니다. 강원도에서 오늘 전국에서 다 올라옵니다. 한 시에 국민의힘 당사입니다.
그래서 어, 오늘 뭐 이 길이가 삼 일째 되는데 어, 많은 지지자들이 이곳을 찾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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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하여튼 기도해 주십시오.
김진태 경선 촉구 단식 농성장입니다. 이것은 국회 정문 앞 현장에서 어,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강원도가 들고 일어나야 돼, 이거는.
어, 반드시 경선을 통해서 후보자가 결정돼야만이 서로 승복할 수 있고 지지자들 간에 뒷말 없이 그만큼 경쟁력이 있는데 경선을 통해만이 경선을 통해서 에, 후보자가 어, 이름도 알려지고 다른 후보에 비해서 그만큼 유리한 고지에 오르게 되는데 어느 후보가 되든지 간에 반드시 경선을 통해서 어, 후보자가 결정돼야 한다고 믿습니다. 반드시 강원도지사 국민의힘 후보자는 경선을 통해서 결정돼야 합니다. 오늘 하루 종일 이곳 김진태 경선 촉구 단식 농성장에는 많은 지지자들이 에, 다녀갔습니다. 빨리 국민의힘은, 국민의힘은 당원들의 뜻에 따라서 그리고 국민의 여론을 에, 통해서 지지자가 후보자가 결정돼야 한다고 믿습니다.
이곳은 김진태 전 의원이 국민의힘 강원도지사는 경선을 통해서 후보자가 결정돼야 한다는 이러한 의지를 갖고 경선 촉구 단식 농성을 벌이고 있는 현장입니다. 경선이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김진태 의원이 경선도 없이 바로 컷오프 당한다는 것은 이해할 수 없습니다. 아마 에스엔에스를 통해서도 보고 있는 바와 같이 이건 이해할 수 없다. 이해할 수 없다. 왜 그 좋은 경선을 거치지 않고 컷오프 시켰느냐. 뭐 이런 여론이 상당히 분분합니다. 반드시 국민의힘 강원도지사 후보는 경선을 통해서 결정돼야 한다고 믿습니다. 컷오프 당한 그 이유 중에 하나가 광화문 태극기 그 시위에 많이 나갔다고 하는 이유 같지도 않은 그런 이해를 듣는데, 더욱 자유우파 국민들은 이 말에 누가 수긍하겠습니까? 정치인이면 당연히 주관 있게 현장에 나가서 태극기 시위 현장에 나와서 자기 의견을 표출할 수 있는 거지. 그것이 무슨 주사파 현장도 아니고 좌익 선동 현장도 아닌데 자유우파 애국 시민들이 모이는 현장에 나가서 자기 의견을 떳떳하게 발표하는데 그것이 어떻게 약점이 될 수 있단 말입니까? 이것은 그런 이유로 사퇴를 한다면은 오히려 국민의힘 정체성을, 정체성에 대해서 국민들은 의아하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건 도저히 이유가 될 수가 없습니다. 반드시 국민의힘 강원도지사는 떳떳하게 경선을 통해서 결정돼야 한다고 믿습니다. 여기는 어, 김진태 전 의원이 경선 촉구 단식 농성을 벌이는 현장입니다. 여러분, 아, 조금 전에도 어, 어, 사람이 많이 오는 것을 보셨습니다마는 하루 종일 예, 김진태 전 의원을 격려하기 위해서 이곳에 많이 어, 다녀갔습니다. 아마 날이 갈수록 더 많은 어, 지지자들이, 국민의힘 당원들이 김진태 의원을 격려하기 위해서 이곳을 다녀갈 것으로 믿습니다.
아, 그래요?
경선을 해야만이 후보자는 경쟁력이 있는 것입니다. 경쟁 없이 일방적으로 한 후보를 공천한다면은 지지자들 간에 알력이 생기고 단합이 안 됩니다. 그러면 상대 후보만 좋아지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떳떳하게 모든 후보자 지지자들 간에 화합을 도모하기 위해서는 경선이라고 하는 아름다운 정치 행사가 꼭 필요합니다. 그 과정 없이 중진 의원을 컷오프한다는 것은 도저히 이해할 수 없습니다. 이것은 김진태 전 의원이 경선을 촉구하면서 단식 농성을 벌이고 있는 국회의사당 앞 농성장 현장 모습입니다. 벌써 김진태 전 의원은 벌써 오늘이 삼 일째인가요? 이렇게 단식 농성을 벌이다 보니까 힘이 없어서 들어놓은 상태입니다. 반드시 국민의힘 강원도지사 뿐만 아니라 국민의힘 후보는 합의가 되지 않을 때는 경선이라고 하는 그 아름다운 과정을 통해서 후보자가 결정돼야 한다고 저는 말씀드립니다. 그래야만이 지지자들 간에 합의가 되고 뒷말이 없고 서로 수긍할 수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반드시 경선을 통해서 후보자, 강원도지사, 국민의힘 강원도지사 후보는 경선을 통해서 결정돼야 한다고 믿습니다. 김진태 경선 촉구 단식 농성장에서 잠시 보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아, 알았다.